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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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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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Jürgen Klopp.
리버풀전을 앞두고 에디 하우가 인터뷰에서 이삭과 관련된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여기에 있는 질문과 대답을 한 번씩 보면서 어떤 마인드로 지금 현 상황을 보고 있는지 추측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반부에 있었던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 이삭의 스토리 성명서 관련된 질문을 하자마자 받았습니다. 에디 하우가 어떻게 말했냐? 이런 일들은 공개적으로 벌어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모든 것은 비공개적으로 처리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고 이번에는 클럽이 말해야 했고 그 시점에서는 아마도 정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뉴캐슬도 똑같아요. 외부로 뭔가 공개적으로 유출되는 거, 공개적으로 밝혀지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상당히 심합니다. 이거 당연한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걸 보면은 조금 웃긴 게 뉴캐슬 기자들이 진짜 많이 얘기하거든요. 제가 이번 이적 사가를 보게 되면서 가장 의문이었던 점은 뉴캐슬 기자들이 이렇게 큰 딜과 관련돼서 너무 잦은 코멘트를 해요. 너무 잦은. 크레이그 호프, 키스 다우니, 그리고 또 한 분 계시죠. 그 세 분이 내용을 너무 많이 말하고 계속 내용도 계속 바뀌고 오늘은 안 판다, 내일은 갑자기 판다, 1억 3천만 파운드면 거래가 될 것 같다, 대체자 2명 가져와라, 대체자 근데 한 명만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하다, 별의 별 소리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뉴캐슬 쪽에서가 말이 더 많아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계속 일이 커지는 느낌이 나는 거는 뉴캐슬 기자들이 오히려 컨펌을 많이 해서 그래요. 리버풀은 아무도 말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말을 많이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뒤에서 판매를 할 거라면은 뒤에서 세부적인 조항들을 얘기하면서 그 금액을 조율하고 안 될 거면 완전히 안 된다 밝혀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공개적으로 기자들이 Q&A 받고 뭐 말하고 뭐 말하고 다 얘기하니까 당연히 주변에서는 신이 날 수밖에 없죠. 실제로 온스테인이나 조금 거물급 기자들은 다 조용히 하거든요. 많은 코멘트를 안 해요. 오히려 뉴캐슬 기자들, 그 당사자들이 제일 많이 밝히고 있거든요. 지금과 같은 얘기들도 에디 하우가 이삭의 스토리 관련 얘기하고 구단이 그 다음에 바로 대응하면서 입장문을 밝혔잖아요. 이런 것들도 공개적으로 처리되지 않기를 바란다. 조금은 안에서 해결하길 바라는 마음을 이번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 다음은 이삭의 스쿼드 복귀를 여전히 바라고 있는지에 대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형식적인 대답을 할 확률이 높죠. 네, 물론입니다. 그는 우리와 계약된 선수이고 우리 선수입니다. 제 바람은 월요일 밤에 그가 함께 뛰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을 것이고 지금으로선 유감스럽습니다. 하지만 100% 뉴캐슬 유니폼을 입은 그를 다시 보고 싶습니다. 형식적인 대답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여기서 복귀는 안 한다는 거는 이번에 스쿼드에는 포함이 안 된다는 거를 말하고요. 몸 상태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삭은 여전히 개인 훈련을 진행하면서 선수단과는 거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삭이 최근에 어디 있냐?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 오후에 따로 훈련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나? 관계는 어떤가요? 뭐 이런 복합적인 질문들이었거든요. 우리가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이었죠. 이번 주에는 그를 보지 못했습니다. 지난주에 보기는 했습니다. 제가 그를 보면 평소처럼 대화합니다. 우리 사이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양쪽 모두에게 쉽지 않은 상황이고 이상적이지 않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그를 볼 때에는 괜찮고 이야기도 나눕니다. 다만 이번 주에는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룹과 분리된 채 늦게 훈련하고 있고 저는 회의와 일정들 때문에 하루 종일 이리저리 끌려다닙니다. 제 하루는 워낙 혼잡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다시 만나 대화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를 아예 못 봤다는 거는 개막 앞두고 한번 얘기를 했고 그 이후에는 다시 얼굴을 보지 못했다는 것 같거든요. 최근에 이삭이 뉴캐슬 훈련장에서 보였던 건데 그냥 개인 훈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별다른 감독이나 보드진하고 만났다는 이런 내용들을 에디 하우가 다 밝힐 <laughs> 일도 없겠죠, 사실. 네 번째로도 마감일이 다가오는데 점차 뉴캐슬 선수로 남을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삭에게 문이 열려 있다고 말했는데 어떻게 하면 현 상황을 반전시키고 팀에 다시 통합시킬 수 있을까요? 야, 저는 여기서 약간은 그래도 사람들이 희망적인 것 아니면은 해석들을 했을 때 나가겠다라고 보신 분들도 있어요. 그건 아마 나중에 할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선택지가 없습니다. 선택지가 아닙니다. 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런 시점이 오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때가 오면 당연히 알렉스를 위해서, 이삭을 위해서, 그리고 팀을 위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겠죠. 팀의 이익이 항상 최우선입니다. 하지만 그 시점까지는 다음 경기에 뛸 수 있는 선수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커뮤니티에서 짤막하게 트윗에서 나온 말은 저 말이었을 거예요. 팀의 이익이 항상 최우선입니다 라는 말, 그 정도일 겁니다. 여기서 우리를 생각하다 보면은 최우선, 가장 높은 금액에 팔고 현재 분위기에 어울리지 못하는 선수를 팀 밖으로 보내는 거, 뭐 이런 상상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여기도 사실 원문을 보면은 그렇게까지 뭔 없죠. 계속 에디 하우는 약간 보수적으로 그건 나중에 그 상황이 왔을 때 얘기할 문제다 라고 방어적인 대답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궁금해하는 건 또 물어봐 줬습니다. 에디 하우, 당신은 알렉산더가 돌아오길 바란다고 꾸준히 말해왔습니다. 선수단 내에도 같은 바람이 있나요? 그들도 돌아오길 원하고 있나요? 형식적인 대답이겠지만은 여기도 한번 볼만은 하겠죠. 에디 하우가 전반적으로 이런 인터뷰를 되게 나이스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선수들의 생각도 저와 다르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이삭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이고 성격도 훌륭합니다. 그는 좋은 청년이고 커리어에서 성공하자는 열망이 강합니다. 이번 상황은 그에게도 우리 선수들에게도 힘든 일이었지만 선수들은 잘 이겨냈습니다. 만약 알렉스가 돌아와서 다시 우리와 함께 뛰겠다고 한다면 선수들은 분명히 그를 환영할 겁니다. 이렇게 말은 했는데 기자들의 말에서는 내부에서는 이 파가 갈렸다라는 말도 있거든요. 지지파랑 분열돼서 이제 강성파라고 해야 될까요? 파가 나뉘었다는 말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감독은 여기서 어떤 분열이 있다, 둘이 파가 나뉘었다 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계속 날아오거든요. 나라 퀴즈쇼 마냥 계속 이삭과 관련된 질문들이 많이 와요. 근데 지금까지는 탈압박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중간도 보세요. 그는 좋은 청년이고 커리어에서 성공하자 하는 열망이 강합니다. 리버풀로 가려는 의사, 그리고 뉴캐슬 안에서도 이렇게 성장하려는 그 의사, 열망이 강하다. 근데 이번 상황은 그에게도, 우리 선수들에게도 힘든 일이었지만 선수들은 잘 이겨냈습니다. 아마 약간 다를 거예요. 이게 번역체라 가지고 잘 이겨내고 있을 겁니다. 뭐 이런 식의 대답 같아요. 이삭이 돌아와서 다시 우리와 함께 뛰겠다고 한다면 선수들은 분명히 그를 환영할 겁니다 라고 깔끔한 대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은 더 하드하게 심화 버전으로 날아옵니다. 이번 주 초 클럽이 성명을 냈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겠다고 말했죠. 그렇다면 최선의 이익, 최우선적인 이익이란 무엇입니까? 떠나고 싶어하는 선수를 지키는 것인가요? 아니면 유지하고 싶은 선수를 파는 건가요? 결국 뉴캐슬은 손해보는 상황 아닌가요? 우리가 가장 듣고 싶은 질문. 이 기자 누굽니까 이거? 이안 씨라고 하네요. 이안. 이분의 질문이 제일 매서워. 디테일해 심지어. 참기자입니다. 날카로워요 정말로. 그 성명서 안에 있던 최우선의 이익, 이거를 콕 집어서 이게 대체 어떤 의미냐를 물어봤어요. 솔직히 말해서 에디 하우가 이거 알겠습니까? 성명서 자체는 뉴캐슬 구단 측에서 냈을 텐데 에디 하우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아주 매서운 질문을 냈습니다. 이분 국어 잘했을 것 같아요. 국어 진짜 1등급이야. 이런 것만 봐도 좀 느끼지 않아요? 이삭이 남잖아요? 이삭과 관련된 질문은 그냥 몇 개월 동안 계속 받는다 보면 돼요. 겨울 이적 시장 열리잖아요? 그때 또 질문 파티일 거야. 겨울 이적 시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삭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이삭은 여전히 많은 팀들과의 루머가 있습니다. 현재 그 선수의 몸 상태는 어떻고 최근에 경기력을 토대로 지금 뭐 선수가 마음이 좀 뜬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주에는 몇몇 팀들이 bid할 거라는 루머가 있는데요. 이삭은 정말로 떠나는 것인가요? 최근에 이삭이 또 스토리에 이런 이런 글을 올렸는데 대체 무슨 의미인가요? 이거를 겨울 이적 시장 다가오면 또 받아요. 그러니까 이래서 원래 이적 시장 때 거의 태업 다 때려버리고 이렇게 거대한 선수가 이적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다음 질문, 이거에 대한 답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탈압박하는지. 네, 말씀대로 저에게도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요점은 클럽이 뉴캐슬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상황은 우리로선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선택을 해도 완전히 좋은 결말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올여름 내내 어렵다고 말해왔습니다. 이삭은 클럽에 온 뒤로 훌륭한 기여를 해왔고 프로페셔널했으며 우리와 함께 많은 걸 보여줬습니다. 단지 지난 몇 달은 불운한 시간이었고 이제 곧 이 문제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축구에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아, 탈압박 미쳤어 그냥. 그래도 뒤쪽에 있었던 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커뮤니티나 여기서 나왔던 그 트위터에서 몇 단락만 뽑거든요. 저 뒤에 이제 곧 이 문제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마무리되죠. 이적 시장이 끝날 것 같은데 마무리 안 될 수가 없겠죠. 우선은 여기서의 포인트 하나 더 보게 되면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만약에 이삭이 남더라도 지난 두 달간 팀과 완전 분열되었고 라커룸 분위기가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두가 알게 됐잖아요. 이삭이 팀을 떠나고 싶어 한다는 거. 어차피 내년이면 떠난다는 것도 알고 있을 거고, 그러면은 내부에서 이삭을 아니 꼽게 보는 선수들도 많을 거거든요. 남더라도 이거는 진짜 이긴 게 아니다. 남아서 기뻐해야 되는데 그것도 참 애매하고, 근데 떠나면은 또 팀의 주포, 그렇게 대단한 선수가 떠나게 됐으니까 그것도 타격이고, 여러모로 뉴캐슬 입장 그리고 에디 하우 입장에서는 그렇게 달가운 두 달은 아니었죠. 이 다음 <laughs> 질문들도 매서워요. 몇 주 전 당신은 뉴캐슬에 완전히 헌신하는 선수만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이삭을 다시 데려오는 것과 완전히 헌신하는 이삭을 데려오는 것은 전혀 다른 일이 아닐까요? 이분 어디 기자야? 강도가 달라. 여러분들 이런 질문들 보면서 다음에 이스타든 어디서 FM 같은 방송하면은 이런 날카로운 질문들을 배우세요. 와, 장난 아닌데? 도망갈 수가 없어요 지금. 과거에 했던 발언을 갖고 와서 이걸 이삭한테 투영시킨 다음에 그냥 이삭을 잔류시키는 거랑 헌신하는 이삭을 만들어서 잔류시키는, 이거 완전 다른 얘기다. 지금 이삭이 남는다 하더라도 헌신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이거든요. 아, 날카로워요. 에디 하우의 대답 봅시다. 네, 이삭이 다시 뉴캐슬에서 뛴다면 반드시 100% 헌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문제는 나중에 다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뉴캐슬 유니폼을 입고 경기장에 나서는 선수라면 누구든지 팀을 위해 모든 걸 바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와, 잘한다. 에디 하우도 이 인터뷰 스킬이 장난 아니다. 이제 성명과 관련된 얘기를 누군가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성명 내용에 대해 여쭤보겠습니다. 그 안에는 깨진 관계, 깨진 약속 같은 표현이 있었습니다. 이삭의 스토리 안의 내용들 중에서 깨진 관계, 깨진 약속이라는 거죠. 특정인을 지목하지 않았지만 모호하게 비판적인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그 성명, 그 스토리를 보셨을 때 실망스러우셨습니까? 질문이 좋아요. 디테일적인 질문. 뒤도 보지 않고 에디 하우 곤란하게 만드는 이 질문들이 우리 또 리버풀 팬들한테는 굉장히 좋죠. 네, 제 감정은 실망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공개적으로 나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적으로는 클럽과 선수 사이에서 직접 대면으로 해결하는 게 맞습니다. 언론에 공개되는 건 기자분들 입장에서는 뉴스가 되겠지만 우리나 이삭에게 좋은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선호는 항상 비공개적으로 다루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공개적인 대응이 종종 일어나고 이번에는 클럽 입장에서 대응이 필요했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씁쓸한 순간이었습니다. 에디 하우는 정말 대답을 잘 하긴 하거든요. 근데 아까도 우리가 말했지만은 정말 많은 내용들을 뉴캐슬 기자들이 다 밝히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야, 이제 뉴캐슬 새로운 대체자 오늘 찾았어. 쇠를로트 이번에 새로 또 발견했고요. bid 예상합니다. 또 우리 최우선 타겟 라르센 찾았습니다. 별의별 소리 다 하거든요. 사실 그런 내용들도 다 뒤에서 해야 돼. 전 그래서 이번에 뉴캐슬이 한편으로는 대체자를 그냥 본인들이 터트리고 싶은 건가 생각이 들었던 거는 온갖 대체자들을 본인들이 입으로 다 말해요. 업데이트 우리 대체자 나왔거든요. 명단 공개합니다 해가지고 오늘 공개된 선수는 그 스웨를로트 그 친구가 들어갔다고 또 공개를 했어요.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쇼미더머니야? 심사위원 한 명씩 그냥 공개해주는 것 마냥 본인들이 찾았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리버풀 팬들 박수 쳐주세요. 그 정도로 좀 너무 많이 밝히는 것 같아요. 저는 왜 그럴까? 이건 진짜 의문입니다. 진짜 뒤에 또 날카롭네. <laughs> 이거 재밌네요, 여러분들. 어떤 기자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앞에 있었던 두 가지 질문을 혼합해서 더 심화로 뺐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삭이 다시 뉴캐슬에서 뛰려면 완전히 헌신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의 화요일 성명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는 결코 완전히 헌신하지 않겠다고 한 셈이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라면 이적시장 마감 이후에도 뉴캐슬 선수로 남더라도 단순히 뛰지 않고 머무를 수도 있지 않나요? 한마디로 지금과 같이 태업을 계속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헌신이란 단어와는 좀 멀고 그 자리에서는 헌신하지 않겠다라고 밝힌 것이나 다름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하지만 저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장담할 수 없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제가 선발 명단을 짤 때는 반드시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는 선수들만 뽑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팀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늘 믿는 가치입니다. 물론 사람의 감정은 바뀔 수 있습니다. 제 경력 동안에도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하루는 상태가 좋지 않던 선수가 며칠 뒤 갑자기 준비된 모습으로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인간이란 감정이 금방 바뀔 수 있는 존재니까요. 와, 잘해. 탈압박 너무 좋아. 돌아온 다음에는 감정, 이 생각이 바뀌어서 다시 팀에 헌신할 수 있다. 난 그런 사례도 봤다. 내 경력 안에서. 자기가 얘기하는 이 주장에 대한 예시도 들어가며 경험을 빗대어 가면서 보호도 잘해줬고요. 선수에 대한 보호도 대단히 잘해주고 좋은데요? 에디요. 근데 그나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헌신하는 선수들만 뛰게 한다. 이삭이 만약에 뉴캐슬에 남더라도 조금 태도 안 좋거나 그러면은 에디 하우의 기준에서는 안 될 수 있다 이거죠. 또 이 질문도 좋습니다. 공격수 시장이 워낙 어렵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 마감까지 새 영입이 없을 수도 있는 상황인가요? 우리도 궁금해, 우리도. 네, 물론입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어떤 영입이든 여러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PSR도 고려해야 하고요. 잘못된 영입을 하면 장기 계획에 해를 끼칠 수 있고 또다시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중해야 합니다. 분명 필요는 있지만 무리해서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엘리엇 앤더슨이나 민테를 팔아야 했던 상황처럼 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하고 지금도 그 순간에 와 있습니다. 조건 맞는 선수들은 뭐 데려오겠다 이런 거고, 근데 어쩌면은 에디 하우도 잘 모를 수도 있어. 그냥 이 질문이 매섭긴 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은 거 다 뻔하다 느꼈을 건데 이 대답은 확실히 재밌습니다. 최근 여러 매체에서 나온 얘기인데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시즌 종료 2주 전에 이삭이 구단을 떠나고 싶다고 직접 말했나요? 이거 중요한 거 알죠? 사람들이 이삭이 그냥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뭔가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했냐 안 했냐, 지난 시즌 끝나기 직전에. 요 질문의 대답은 그래도 빡세게 잘해줬어요. 시즌 막바지에 저와 이삭이 대화를 나눈 건 사실입니다. 그걸 부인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때 이삭하고 에디 하우가 실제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온스테인은 어디서 확실히 알고 있다는 거야. 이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온스테인 이걸 언급했었잖아요. 2주 전부터 떠나고 싶다 했다고. 시즌 끝나기 2주 전부터. 그래서 이거를 그래도 에디 하우가 팩트라고 공개를 해줬어요. <laughs> 이거 보고는 온스테인 대단하다고 다시 느꼈습니다. 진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이삭하고 둘이 얘기한 거를 최측근만 알고 있다는 건데 온스테인은 그걸 미리 알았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진짜 뭐 하는 사람이야 참. 이러다 보니까 이삭과 관련된 거에서도 온스테인이 문을 닫는 게 아니면은 그냥 지켜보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온스테인과 같이 공신력 그냥 0tier들은 이삭과 관련돼서 입 싹 닫고 있거든 지금. 이거 잘못 발언하면은 영향이 너무 커서 싹 닫고 있어. 좀 전에 얘기했었던 거였거든요, 이 코멘트 자체는. 근데 연달아 최근에 이런 말들이 또 나오니까 이제 직접 물어본 거죠. 이 다음에 질문이 한 번 더, 이거 제가 보기엔 에디 하우 마지막에 지쳐가지고 그냥 자기 밝히면 안 되는데 다 밝힌 것 같아요. 그럼 그는 떠나고 싶다고 말한 건가요? 정말 한 번 더 이 팩트를 2차로 검증한 거야. 저는 항상 개인적인 대화는 비공개로 유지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즌 막바지에 우리는 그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실 그는 훈련장에 있을 때 거의 매일 저와 대화를 나눴기 때문에 그 자체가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이삭이 계속 말했잖아요. 지난 시즌부터 계속 떠나고 싶다고 밝혔다고. 답답해했잖아. 나 계속 떠나겠다고 했고 너네가 떠나게 해준다며. 아마 얘기가 오가면서 이럴 수도 있죠. 삭삭이가 에디 하우 감독하고 좀 친했을 거 아니에요? 감독님, 저 진짜 이번 시즌 진짜 목숨 걸고 잘 해볼게요. 한 다음에 저 그래도 떠나게 해주세요. 저 이제 나이 전성기 진입했고 이제 한번 떠나고 싶습니다. 충분히 리그컵도 들었고 챔피언스리그도 갔기 때문에 저도 이제는 야망 한번 꺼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몇몇 팀들 우리 관심 많대요. 아스날도 있었고 리버풀도 관심 있다고 합니다. 저 이 타이밍 아니면 못 떠나요. 감독님 좀 어떻게 잘 얘기해 주세요. 이거 한 거지. 피시앤칩스 먹으면서 한 거야. 떠나고 싶다고 말한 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 같으면서도 <laughs> 얘기한 걸로 말했거든요. 이걸. 이삭이 지난 시즌 뭐 막바지에서부터 계속 나가고 싶다고 밝힌 거는 그냥 팩트가 맞고요. 더 전부터도 이번이 뭐 마지막 시즌이다 아니면 떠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보도에 이렇게 뭐 코멘트했던 게 있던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은 이삭이 지난 시즌은 마지막으로 봤다는 게 맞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구단도 대충 알고 있었고, 왜냐면은 지난 시즌 막바지 2주 전에 이걸 얘기했다고 하면은 100% 이거 수뇌부들한테까지도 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삭 입장에서는 지금 답답한 거죠. 얘기가 전달됐고 대체자를 찾기 위해서 너네도 시간을 썼잖아. 근데 지금 상황 이게 뭐냐 이거죠. 너네 대체자도 찾겠다며. 그리고 찾았잖아. 근데 어떻게 한 명, 이 한두 명을 못하냐 지금까지도. 말도 안 된다 하니까 이삭은 막바지로 갈수록 이제는 공식적인 입장도 내고 승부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만 봐도 알 수 있지만은 우리가 함부로 뭔가 다 코멘트하면 안 돼요. 뒤쪽에 다 밝혀지거든요. 사실 지금도 다 밝혀진 게 아니에요. 완전히 잔류를 하든 아니면은 본인의 꿈이 결국엔 이적이니까 이적을 한 다음에 비하인드 크게 풀려야 알아. 그래서 지금 이놈 나쁜 놈이다, 뉴캐슬이 뭐 이거 몰라. 이걸로 함부로 하든 코멘트하면은 머리 아파요 항상. 이렇게 해서 뒤쪽에 조금 대답하고 에디 하우의 인터뷰는 끝났습니다. 에디 하우의 인터뷰에서 알 수 있던 것. 첫 번째, 이삭은 나이스 가이다. 성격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예외다. 예외적인 일이 발생했을 뿐이다. 아주 사소한 <laughs> 일이다. 그래서 에디 하우가 정말 쉴드를 잘해줍니다. 감독은 항상 그래야 되는 게 맞아요. 성격 좋은 애야. 쟤 그냥 지금 조금 복잡한 일에 엮여 있는 거고 연루되었을 뿐이고 사소한 일이야. 잔류하게 되면은 또 헌신할 거니까 시끄러워. 이런 식으로 에디 하우가 보호를 많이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로 이삭은 에디 하우와 얘기를 나누면서 지난 시즌이 마지막 시즌이 될 것이다. 이적을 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을 확률이 매우 높다. 사실상 했다예요, 이건. 마지막에 말했죠. 2주 전에 본인이 이제 떠나고 싶다고 밝힌 거와 관련돼서 물어보니까 그 자체만은 사실이다. 근데 그 전부터 반복적으로 이적 요청을 했는지 아니면은 구단 내부에서 이적을 허용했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조금 더 그래도 우리가 추측해 보자면은 그 둘 간의 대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삭이 많이 밝혔을 확률이 높죠. 얘기 안 하고 친하지도 않은데 2주 전에 감독님한테 가가지고 저 이제 떠나겠습니다. 이거 안 되지. 계속 그 전부터는 한 번씩 대화도 나누고 진득하니 하면서 뭔가가 있었겠죠. 그래서 팩트로는 실제로 마지막에 에디 하우와 얘기하면서 마지막 시즌이다, 이적을 하게 해달라 요청했을 확률은 매우 높다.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것들을 봤을 때 온스테인은 신이다. 이삭과 관련된 소식 온스테인은 알고 있을 거다. 근데 입을 꺼내지 않고 있음. 온스테인이 career over, 아예 이제 이삭은 뉴캐슬에서 절대 뛰지 않으려 한다, 뭐 이런 것들을 한 일주일 전인가요? 2주일 전에 밝혔던 걸로 아는데, 뭔가 알고 있어요. 여긴 알고 있어요. 이적 사가가 끝난다? 온스테인이 먼저 발표해 줄 것 같아. 이번에 에디 하우 인터뷰를 본 뒤로는 온스테인만 보자. 온스테인이 알고 있다.